우리 좌우 앞뒤 보고 인사합니다. 당신의 헌신이 아름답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 앞에 참 어떻게 보면 제가 늘 드리면서도 마음에 이렇게 좀 짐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헌신이란 말이에요. 헌신이란 말. 그래서 헌신 예배, 그 예배들이 많이 있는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이라는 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느냐 물으시면 또 뭔가 이렇게 모순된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예배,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가도 많은 시간과 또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우리 교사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가는 말에 채찍을 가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삶이 없는 가르침은 선생으로 끝나고 삶이 있는 가르침은 스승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삶이 있는 가르침, 그것은 과연 내가 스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지만, 삶이 없이 가르친다고 하면 지식의 전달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교사들뿐만이 아니고 모든 삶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 부모가 되어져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또 뭔가 이렇게 훈계하고 할 때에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아마 이렇게 기억이 났을 거예요. 뭔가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것 이상의 삶이 있으면 그 자녀들이 이렇게 반항하는, 또 이렇게 뭔가 분노하는 그런 마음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일날이 어린이 주일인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가운데 내 자녀를 이렇게 분노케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화나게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들으면 그런 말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자세히 주의해 보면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 그것은 우리의 삶이 앞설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삶이 앞설 수 있는.
제가 가끔 가다가가 아니라 아마 많은 목회자들 가운데 제가 막둥이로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머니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막둥이로 자라서가 아니라 그 어머니의 인격이 삶이 있었기 때문에 남보다가 많이 배우신 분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 피난 나와가지고 왜 호롤단신이란 말이 있잖아요. 저희 어머니는 우리 어머니밖에는 없으셨어요. 다 가족들이 이북에 있고 우리 아버지하고 피난 오셔서 어머니 가족이라고는, 그래서 저희는 어려서부터 외갓집을 모르고 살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오셨다 그러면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우리 집에 가가지고 물어봐요. 외할아버지가 누구고 외할머니가 누구냐고 물으면 어머니가 대답을 하셔야 되는데 왜 대답을 안 하실까 그랬는데 나중에 나이가 조금 들고 보니까 목이 메어가지고 말씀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그 전에 국민학교라 그래서 3학년 때 어머니가 하루는 마음을 이제 작심을 하신 것 같아요. 평상시에 눈물이 많은 분인데 제 손을 꼭 잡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좀 마음에 와 닿는 것이 없지. 예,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우리 할머니 계시잖아. 할머니 계셨거든요. 할아버지는 안 계시고 할아버지는 돌아가셨고 할머니가 누구야 그러길래 아버지 엄마 그랬더니 외할머니는 엄마의 엄마야. 그리고 외할아버지는 엄마의 아버지야. 근데 왜 없냐고 제가 <laughs> 물어봤어요. 계시는데 지금 저 북한에 이북에 있고 오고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말씀을 하시는데 굉장히 참고 하시는 거예요. 왜? 어머니 아버지 생각만 해도 눈물이 앞을 가리니까. 결혼해가지고 아이들 낳아서 한참 안겨드리고 자랄 때인데 피난을 나왔으니까. 그러면 일평생 동안 홀로 사셨어요. 가족은 우리 결혼해서 아버지하고 우리 식구들밖에 없고 어머니 친척이라고는 인척이라고는 아무도 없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갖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고매하신 인격이 있었어요. 많은 것 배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뭔가가 이렇게 하여튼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는 우리 가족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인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야, 석원아, 너의 엄마는 너무 힘든 여자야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그때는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아버지 행동조차도 아버지가 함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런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엔 어머니가 하나의 교과서와 같았었고, 아버지조차도 어머니를 아내지만 그 당시만 해도 지금 시대와는 또 다르잖아요. 그런데도 굉장히 아버지를 어렵게 하셨어요. 힘들게 했단 말이 뭐 바가지 긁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머니 앞에서는 뭔가 이렇게 막 하실 수가 없으셨어요. 왜? 어머니 인격에 어딘지 모르게 붙잡혀서 가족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의 친인척들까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한 동네를 살았는 그 동네에서조차도. 여러분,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면 삶이 있는 사람에게는 많은 사람이 이렇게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어요. 삶이 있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우리 교사들이 좀 힘드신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아이를 가르치고 또 뭔가 이렇게 교육할 때에 우리가 교사로서의 언어 생활이나 모든 이 관계 속에서라도 인격적인 것이 이렇게 나타나지면 뭔가 아이들이 거기에서는 이렇게 어딘지 모르게 순종하게 되고 따라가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보지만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도 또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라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이전에 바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나 그 예수님이 모든 언행심사가 다른 사람들에게 말로 하지는 않더라도 때로는 예수님의 삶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넘겨준 빌라도조차도 예수님에게서 무언가 허물을 찾아낼 수 없다고 고백을 했잖아요. 내가 이 예수님에게, 이 예수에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이 예수에게서 나는 뭔가 허물을, 죄를 찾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너희 죄를 너희에게 돌린다고 손을 씻는 빌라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 우리들의 신앙의 그 삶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돼요. 주님의 가신 길을 걸어갈 수 있고 주님의 말씀하신 것을 내 생활 속에 담아낼 수 있고 주님 말씀하신 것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삶.
여러분, 오늘 대독해 주신 고린도 전서 9장에 있는 이 부분의 <coughs> 말씀은 사도 바울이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자기의 심정을 고백하는 것이 오늘 일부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16절 말씀부터 읽으셨는데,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그랬습니다. 자랑할 것이 없으면 부득불할 일임이라. 여러분, 오늘 우리 교사분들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목회자고 또 우리 당회원들도 계시고 권사님들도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부득불 해야 할 일입니다. 부득불은 뭐예요? 피할 수 없는, 아니할 수 없는, 내가 해야 되는 그 일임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바울 사도가 우리보다가 그렇게 죄가 많습니까? 바울 사도가 우리가 받지 아니한 은혜를 받았습니까? 우리와 동일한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내가 안식월 끝나고 나서 무슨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가 하는 가운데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페이스북을 통해서 SNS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 만나세요라는 말씀을 가장 간절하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였어요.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여러분 예수님 만나세요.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 만나지 않고 예수 믿으면 신앙생활이 아무런 재미가 없어요. 예수님 만나면, 여러분 자녀들을 만나면 여러분 좋으시잖아요. 제가 지난 월요일 날 가서 아들을 만나고 며느리 만나고 손자를 만나고 새로 태어난 손자를 만나는데 마음이 설레이더라고요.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남이 이래서 좋은 거로구나. 그런데 나는 늘 언제나 내 옆에 계신 주님을 내가 만나지 못할 때가 많이 있구나.
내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을 꼭 해드려야지. 예수님 만나세요. 예수님 만나세요. 눈물이 있으십니까? 예수님 만나시면 그분이 닦아주십니다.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 만나세요. 그분이 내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십니다. 내 짐이 무겁다고 말씀을 하십니까? 그 주님 만나면 예수님께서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외로우세요? 예수님 만나세요. 힘드세요? 예수님 만나세요. 우리 오늘 새벽에 그런 의미로 주님의 십자가 못 박힌 손 만지라는 찬송을 우리 함께 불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정말 주님을 만나는 만남이 있어야 돼요. 주님을 만나는 만남이. 만남처럼 행복한 거 좋은 것이 없잖아요. 요새는 우리 페이스톡도 하고 보이스톡도 하고 멀리 있지만 화상통화를 하지만 옛날에 그것도 없고 휴대전화도 없고, 또 그 이전에는 어떨 때는 전화하면 이장님이 아무개 댁 전화 왔습니다. 전화 받으세요. 그럼 밭에서 일하다가 쫓아가서 전화 받고, 그것도 없었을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찾아가서 만나는 만남. 예? 여러분, 만남처럼 행복한 것이 없잖아요. 만남처럼. 진정한 만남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 주님 만나시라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주님과 마음이 통하셔야 돼요. 예? 날마다 아내를 만나세요. 날마다 남편을 만나세요. 그러면 옆에 자고 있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옆에 자고 있어요. 그러나 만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옆에 자고 있는 내 아내, 옆에 자고 있는 내 남편, 나와 함께하는 내 아들, 내 딸, 내 자녀를 내가 만나고 있는가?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고 같은 공간에서 먹고 잔다고 해가지고 만나는 거 아니에요. 진정한 만남은 그 마음과 마음이 함께하는 가운데 헤아리는 것이 있어야 돼요. 내 아내가 힘들겠구나. 내 남편이 힘들겠구나. 그리고 진정한 위로를 할 수 있고 손을 내밀 수 있고, 아이들이 엄마를 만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청소년들이 간절하게 바라는 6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6가지 다 말은 못하고 한 가지, 맨 첫째가 뭔가 하면 아이들이 원하는, 청소년들이 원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예수님을 만나는 공간을 필요로 한대요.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예배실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만남의 공간을 필요로 한대요. 무엇을 말합니까? 예배드리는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아이들이 예수님 만날 공간을 찾는데요. 예수님 만나는 공간을 누가 만들어줘야 할까요? 교회가 만들어줘야 되고, 우리 선생님들이 만들어줘야 되고, 우리 부모님들이 만들어줘야 돼요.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공간이 없답니다. 그 아이들이 예수님 만나는 공간을 갖고 싶답니다. 그 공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님과의 만남이 있는, 주님과 소통할 수 있는, 여러분, 한 공간에서 한 식탁에서 밥을 먹는다고 만남이 아니에요. 함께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 힘들어. 그래, 힘들지. 아들아, 내가 힘들어. 엄마 힘들지. 뭔가 헤아림이 있는 것이 만남이에요. 헤아림이 없는 것은 만남이 아니에요. 여보, 나 요새 힘들어 라고 말하면 팔자 좋은 소리 하고 있네. 뭐가 부족해가지고 옛날에 여자들 김 매고 하면서 뭐 애 낳고 삼칠에 만에 밥해 먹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그 무슨 만남이 있겠어요? 만남이 아니에요. 거기는 목소리도 못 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시편의 말씀 가운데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자녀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교사들은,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 우리 제자들의 말을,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돼요. 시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목소리로 아뢰었더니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주님이 내 목소리를 들으사.
발자국을 이렇게 들어도 아버지가 오는지 또 아들이 오는지 알 수 있잖아요. 발자국만 들어도. 여러분, 전화를 자주 하거나 서로 아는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여보세요 그러면 아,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집사님 그러잖아요. 왜? 뭐만 들어도 알아요? 목소리만 들어도. 얼굴 보지 않아도 목소리 알잖아요. 우리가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남편이 아내, 아내가 남편, 부모가 자식, 자식이 부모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야 돼요. 부모의 목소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이 세리와 창기들과 죄인들을 함께 음식을 잡수시고 함께 했던 것은 주님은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셨어요. 주님의 목소리를. 오늘 낮에도 이렇게 대화하는 가운데 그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이렇게 아침에 오시면 신선한 공기가 있는데 우리 늘 오시는 손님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좀 이렇게 냄새도 나고 그래요. 그러니까 몇 분들이 그래요. 우리 사모도 저한테 한번 그랬어요. 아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어디 별도 공간 좀 만들어줄 수 없을까요? 라고 이야기하고, 또 몇몇 분들이 저보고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이야기하길래 제가 성경을 찾아서 <laughs> 보여드렸어요. 예? 교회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 오면 이리 오셔서 여기 앉으라고 이야기하고, 의역해서 말씀을 드리면 남루한 사람이 오면 오든지 말든지 앉든지 서든지 관여치 아니하고. 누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래 제가 그래서 웃으면서 냄새 난다고 말하지 말고 다음 주 오실 때에는 팬티하고 런닝하고 이렇게 해서 한 10분 이상 오시니까 사가지고 와가지고 한 번씩 나눠드리고 교회 올 때는 이걸로 새 걸로 입고 오세요라고 한번 드려보라고. 냄새 난다고 말하지 말고 속옷을 좀 갖다 드려보려고. 옷 입으신 거 보고 남루한 것 같으면 집에 입지 않는 옷을 깨끗이 세탁해서 접어다가 한번 입으시라고 갖다 드려보라고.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음성, 그 소리 속에 담겨진 음성. 아이가 울잖아요. 배가 고파서 우는 거, 볼일 보고 우는 거, 아이를 양육하는 어머니와 할머니는 알잖아요. 할머니는 며칠 같이 있는데 아기를 이렇게 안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울더라고요. 그래 제가 얘가 왜 울지 그랬더니 며느리가 하는 말이 아버님 가 똥 쌌는가 봐요 그러더라고요. 봤더니 정말 쌌더라고요. 예? 울음 따라서 저는 모르고 야가 배가 고픈가 보다 그랬더니 조금 전에 젖을 먹었어요. 배 안 고플 거예요. 걔가 아마 응가를 했는가 보래요. 그래서 보니까 응가를 했어요. 엄마는 소리를 듣고 알아요. 말하지 않아도. 엄마 나 배고파, 엄마 나 응가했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우리 주님은 작은 신음소리도 들으세요. 여러분이 정말 가족이라고 말하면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내 자녀라고 말하면 내 자녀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내가 가르치는 아이들이라고 말하면 그 아이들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낮에는 눈빛을 이야기했지만 아이들의 눈빛을 보고서도 읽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말하지 않더라도 그 아이의 눈빛을 보고 너 힘든 일 있니? 뭔가 걱정하는 일 있구나. 그래서 그 걱정과 힘든 일을 선생님한테 털어놓고 그리고 뭔가 마음에 시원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어져야 돼요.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이 내용은 길지만은 유대인에겐 유대인처럼 헬라인 헬라 요약해서 말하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되어졌다 그랬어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으로 된 것은 내 입장에서가 아니라 역지사지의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 사람의 아픔과 그 힘듦과 헤아리는 가운데서 그들을 품어주는 거, 안아주는 거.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됐다 그랬잖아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으로 그 모든 사람들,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다르고 모든 환경이 다른 그들을 바울은 다 아우르고 품었어요.
우리 교회의 일꾼들은, 우리 교사들은 다 아우를 수 있어야 돼요. 이리 뛰는 놈도 저리 뛰는 놈도 서는 놈도 앉는 놈도 말을 하는 놈도 안 하는 놈도, 놈이라 그래서 이상하지만 그 아이들을 다 아우를 수 있고 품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황희정승 이야기 들어보셨잖아요. 어느 중신이 찾아가서 정승어른 저 대신은 이러이러이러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요. 근데 그 말한 대신, 그 상대 대신이 와가지고 또 이 사람 얘기를 합니다. 저 사람은 이러이러합니다 하니까 예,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삼자 입장에 있던 대신이 와서 하는 말이, 왜 이 사람 말도 맞고 이 사람 말도 맞다고 하십니까? 예, 그래요. 대신의 말도 맞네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지요? 다 안고 품고 어우를 수 있어야 돼요. 바울이 이 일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오늘 제목의 말씀이에요. 내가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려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복음에 참여하려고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게 하려고 내가 그와 같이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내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고 하는데, 이 모든 것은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모든 것을 행함은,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복음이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했다 그랬어요. 모든 걸 행함은 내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님의 사역에, 주님의 일에 동역하기를 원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다름질하는 거, 또 이 땅에서 어떤 다투는 자들, 이기는 싸움을 하는 자들, 운동하는 운동선수들, 뭔가 자기 자신을 절제하면서 견디면서 닦아서 그 승리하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복음에 복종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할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어거하면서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이미 우리 헌신하고 계신 우리 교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수고하는 여러분들에게 마음껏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지 못해서 송구스럽기도 하고, 그러나 이왕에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모든 것 아우르고 품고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일에 쓰임받기 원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삶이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